지금 이거 구백오십만 동이라니까? 구백오십만 동. 오랜만에 다시 온 호치민 체크인하고 첫 끼 먹으러 갈 겁니다.
지금 갈 곳은 저번에 호치민 왔을 때 저희가 찾았던 곳인데 되게 구석져서 좀 소개하기 좀 그랬지만 맛있어서 극찬했던 반새우집.
그치? 맞아. 우리를 기억해줬으면 하는 마음으로 가려고요. 여기야. 제가 말씀드린 곳이 바로 여기입니다. 엄청 오지라서 오기가 되게 힘들거든요. 아! 바로 아신다. 우와!
Where's Sydney?
아, 신이 where 신이래. 어, in in Korea.
코리아.
왕강 반세오. 여기 인스타그램.
어, <laughs> 찾아오기가 더 쉬우시겠다, 다들.
아, 그러게. 저번에 엄청 맛있게 먹었던 요거트는 세 개 먹을 겁니다.
응.
Yeah, it's sweet.
치즈맛, strawberry, passion fruit.
Uh, this slip uh, we uh, give it to you.
반새우는 이거만 하면 될 것 같아. 봐봐. 오징어. 그리고 얘는 이거 포크.
오징어, pork, 오징어랑 pork 이거 하나 하나.
그래서 이거 하나하나.
아, 오케이.
어. 봐봐, 이 리뷰가 한국 사람 리뷰가 이렇게 생겼다니까? 한국 사람들?
음, 음. 원래 진짜 리뷰가 한국 사람 리뷰가 하나도 없었지.
원래 없었는데. 그치, 그치, 그치. 근데
역시 신이 파워.
I just can't believe.
<laughs>
So we have one number eleven, one number twelve, and a drink.
음.
Before you not try this one.
아, 우리 저번에 안 먹었다고 먹어보래.
아, 오케이, 오케이.
어.
Okay.
기분 좋은 베트남의 시작이다.
너무 어, 너무 좋 너무 기분 좋은 시작이다.
그치?
Này này,
아.
좋아.
okay.
신 복숭아 티.
요 메뉴입니다.
맛있어? 맛있어. 먹어. 특이.
음. 과일과 펄의 그 가운데 식감이야. 요거 사진 먼저 찍으래. 사진 찍으면은 잘라주시겠대.
아, 오케이. 망고, 그린 망고. 그래서 이렇게 찍어가지고.
맛있지?
맛있어. 음. 음.
어떻게 만드신 거지?
모르겠어.
잘 만들었어.
맛있어.
My family so happy you come here one more time.
아.
When you uh, come here and after that Korean come here.
음. 아, thank you.
Now that's why today we want to free this.
어, 노노노노노노노노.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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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no, please.
노노.
우리가 왔다 간 이후로 한국 사람들이 엄청 많이 오기 시작했대.
어. 아, 진짜?
그래서 여기를 공짜로 대접해주고 싶으시대. 근데 진짜 괜찮은데.
아, 좀.
Ne- no. So so please.
그러면
Yeah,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for come here.
Thank you.
Can, can we can we take a picture for, for together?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아,
Thank you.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Yeah. Have a good day.
안녕히 가세요.
Thank you.
Have a good day.
Yeah. 아니 어떻게 이렇게 이런 일이 있을 수.
그니까.
이렇게 우리를 기억해 주시는 것만으로도 이 여행의 행복감 알지?
어.
기분 좋은.
기분이 좋은. <laughs>
아, 밥을 다 먹고 지영이랑 같이 마사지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지영이는 지금 네일 아트랑 페디큐어 받으러 갔고, 저는 잠깐 지영이 받는 동안 운동 좀 하려고 떨어졌습니다. 받았어?
봐봐. 어때? 보이나?
음. <laughs> 알록달록 많이 받았네, 이것저것.
<laughs> 응. 아니.
만족? <laughs> 밥 먹으러 가자. 배고프다.
진짜 너무 재밌.
<laughs> 호텔 위에 있는 비싼 식당을 왔는데 저희밖에 없습니다.
응.
먹을만해?
응. 난 맛있어.
관자야?
관자 같아.
어, 어, 이끼가 어떻게 됐어?
장조림이야.
잘 먹었습니다. 하루의 마무리는 메이플 일 쾌로 해야겠죠? 둘째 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지금 반미를 먹으러 왔는데 여기가 성시경님 거기야?
어, 어, 어.
어, 성시경님이 왔었다는 그 반미집에 한번 와봤습니다. 이렇게 고기랑 양파 이런 게 들어갈 텐데 이미 양파가 고수랑 섞여 있어서 나는 먹기 힘들겠다.
Bánh hỏi. 어, 어, 어.
Bánh hỏi? 아,
One. 이거. One.
bánh hỏi 하나랑 반미 하나.
이것도 먹을래? 이것도?
예, 사탕수수?
어.
사탕수수 짜는 건데 너무 단맛이 나서 여기 벌들이 많이 들어있어요. 벌. 어, 이거 시켰구나.
음.
여기 벌 많았는데.
왜 웃으시는데?
뿌잉.
<laughs> 일부러 웃기는 거지.
어.
우리 얘기하면서 우리 보면서 웃는다.
뿌잉.
<laughs> 아, 왜 자꾸 그 소리 내가지고.
Thank you. Thank you, bye bye.
Thank you. 이거 반미 빨리 먹어야 되는데.
그러게. 저는 차 뒤에 그냥 대충 숨어서 먹자.
좋은데? 감성 지리는데?
오, 오, 바삭한데?
음! 맛있어.
음, 음.
근데 먹었던 그 반미랑 좀 다르다. 우리가 먹었던 반미는 약간 계란 들어가고 막 당근 들어가고. 음.
바게트 샌드위치 느낌이었는데 이거는 빵 식감이 좋네.
음. 근데 여기까지 올 필요는 없어. 너무 멀어.
다 해서 육만 오천 동 나왔는데 여기 오는 택시비가 십오만 동이 나왔어.
음.
혹시 몰라. 이게 또 기가 막히게 맛있어가지고 이걸 먹으러 와야 될지. 이거 뭐야? 이거랑 먹는 거야?
싸먹는 거야. 펼쳐서.
이렇게? 이렇게 고기 사탕 위에 놓고.
네, 먹어야 돼?
그냥 먹을만해.
<laughs>
안 와도 돼. 근데 베트남에 새가 없는 것 같아.
응?
비둘기 없잖아. 뭔가 나무들은 많은데 새소리도 안 나고.
응. 응?
차 소리, 차, 차, 어?
응.
새소리 나네.
결론? 괜히 왔다.
가는 길에 이렇게 꼬치를 파는 걸 봐서 너무 맛있어 보여가지고 발걸음을 멈췄습니다. 먹어볼까?
어. 와, 여기 이렇게 뭐 요거트 같은 거 팔아?
아, 요거트?
<laughs> 아니야.
우리가 먹던 거기 요거트 집이랑 비슷해?
다른데 여기도 맛있어. 아, 베트남 뭔가 있나봐, 요거트 만드는 방법이.
오.
음, 맛있어. 먹어봐.
음, 뭔가 고소하다.
그지? 맛있지?
음.
Nước mắm, nước mắm.
Yeah, nước mắm, nước mắm.
Nước mắm, nước mắm,
<laughs>
Yeah, yeah, yeah,
음, nước mắm.
능맘.
오.
먹어볼게. 아, 이거 밑에 야채가 있어.
야채가 있구나.
이렇게 먹어볼게.
음. 아.
음. 앞에보다 더 맛있어. 앞에 집보다.
아, 진짜? 아.
거기 반미집에서 한번 체험하고 요거까지 먹으면 되겠다.
어. 아.
와. 맛있어.
맛있어?
음.
숯불로 구운 요 고기를 먹었던 겁니다. Good. <laughs> 아, 나 한국
Thank you, sir. You like sing a song?
아, 우와.
노래방이 있나 보다. 어디요?
Yeah, yeah, yeah.
아, 노래 하나 부르고 가? 여기서 한 사 분 정도만 걸어가면 콩카페가 나와가지고 콩카페 가서 커피 한 잔 먹고 카페에서 뭐 할지 생각하자. 여기 뭔가 길이 이뻐. 길이 뭔가 베트남 길 같아. 이렇게 나무들이 있고. 저번에 왔을 때 호치민은 신이랑 상목이랑 같이 와가지고 여러 명이 돌아다니는 재미가 있어서 재밌었는데 이번 여행은 둘이지만 둘이라서 뭔가 재밌네.
야.
아, 어제 호텔 들어가서도 엄청 재밌었다 그러면서 저희 얘기했거든요.
그때 호치민 왔을 때는 두 번 안 올 것 같다 했는데,
맞아. 다시 안 올 것 같다는데, 그지?
근데 한 번 더 와도 될 것 같아.
어, 한 번 더 와도 너무 좋은데?
어.
저희가 베트남에 오면 꼭 오는 콩카페.
그러니까 만약에
이게 그냥 그거야.
콩커피?
어, 커피야. 스무디로 안 적혀 있더라고. 맛있겠다. 짠. 콩커피. 아, 그게 진짜 있었어?
네일 아트.
베트남은 가까운 거리여도 택시를 타는 게 좋을 수 있겠다. 더운데?
너무 덥다.
지금 한 삼십삼 도 정도 될 거야. 호텔로 들어와서 호텔 건물에 있는 피자집에 왔습니다. 지금 밖에 비가 엄청 많이 와가지고 딱 좋은 타이밍에 들어오긴 한다. 완전 소나기야. 지금 비가 안 보일 것 같긴 한데 밖에 비가 엄청 많이 오고 있습니다.
어우. 신데?
쉬어?
응.
음. 아우.
얘도 맛있지.
오렌지보다는 약간 귤.
귤. 네, 펼쳐지거든, 쫙. 그래서.
아, 이렇게 X자로 찍, 잘라주시는구나.
Thank you very much. I hope you enjoy this.
피자도 되게 맛깔나게 생겼는데?
이게 맛있겠다.
색깔이 다채롭네.
음.
어때? 게살 파스타?
음, 면 익기가 내가 좋아하는 면 익기야.
게살 맛은? 딱.
그냥 게살 맛이다. 음, 풍미 있어. 내장 맛. 이건 아니고.
음.
맛있다. 진짜 맛있다.
피자. 고르곤졸라 피자. 음. 진짜 맛있다.
맛있어.
음.
친환경, 친환경. 음, 맛있다.
음, 이게 더 맛있다. 인근에서 가장 큰 로컬 시장 벤탄 시장에 왔습니다. 저희는 반미 티셔츠, 쌀국수 티셔츠를 사러 왔는데
이쪽에는 없다.
어딨어 반미 티셔츠?
자꾸 짝퉁 사래.
다 짝퉁 사래.
<laughs>
나는 반미 티셔츠 사고 싶은데.
루이비통 샤넬 있어?
<laughs>
그리고 이, 이 뭐지, 내 거 진퉁 아디다스인데
아니, 여기선 너 아니야.
여기선 아니야. 내 걸로 비슷한 거 봤어.
<laughs> 너 거 여기 한 삼천 원에 팔아.
안 돼.
<laughs> 식당이 엄청 큰데 한 자리도 안 남고 다 꽉 찼어요.
맞아. 예약 안 하고 왔으면.
이베리코 스테이크 있네. 이베리코 스테이크. 소스 찍었어?
응.
음. 트러플 파스타. 삼겹살 진짜 맛있어.
먹었나? 나?
형, 나. 난 왜 수저 없냐? 옆에 한국 분이 계셨는데 한국 분인 줄 알았어, 뭔가 느낌이.
아, 진짜? 나는, 나는 몰라.
어, 나는. 근데 그 옆에 계신 분이 이 가게 사장님이시래.
어, 너무 맛있게 먹었는데.
그래서 제 채널 말고 지영이 채널 자랑하고 서비스 하나. <laughs> 참 신기하다.
그러게. 우리 사장 킬러 얘기
그래, 사장 킬러 뭐 있다니까. 어딜 가나 사장님들이랑 이렇게 연, 어, 마주치거나 연이 닿을 일이 생각보다 많아.
마주칠 일이, 마주칠 일이
왜 그런지 모르겠어.
그러니까 뭔가.
근데 내가 아까 리뷰하는 거 들으셔가지고 가격은 조금 비싸지만 맛있다고. <laughs> 아니에요. 저렴하고 맛있습니다. <laughs>
물가에 비해선 저렴한데.
그치, 한국 물가에 비해선 저렴하지.
난 좋아. 매년 오고 싶어.
좋아, 방문하세요. 이야, 아니 그냥 뭔가 이런 맥주 한 잔 얻어먹을 줄 알았더니 지금 이게 웬 횡재야 또.
까머니, 까머니.
아.
Thank you.
<laughs> 와, 맛있겠다.
그러게. 너무 맛있겠다.
어떻게 먹는지 모르겠거든요. 우선 아무렇게나 도전해보자고.
근데 이게 아이스크림 같아서
오, 오,
뭔가
엄청 바삭해.
그러게.
<laughs> 빠가라는데.
오, 망고 같은 거 있다.
아, 안에, 아, 여기 보여야 돼. 이렇게 해서 하면 여기 이렇게 안에 망고야?
응, 어, 망,
우와, 맛있겠다. 이렇게. 우와, 이거
없어요.
음, 샤베트인데 왜 생크림 케이크 같은 거에 엄청 바삭한 덧이 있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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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안 먹어본 디저트 맛인데 너무 맛있어.
음, 술도 주셨거든요. 요거 뭔지 몰라요. 아무튼 요거랑
칵테일. 대표님이 좋아하시는 칵테일.
칵테일이야. 어. 음,
와.
맛있어.
Ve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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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ery good.
Wow, very good. 야. 아, this one?
와, 이게, 이게 진짜, 이게.
아, 이게 셰프님이, 셰프님이 제일 좋아하시는 술이 이거래. 어제는 처음 간 식당 때문에 기분이 엄청 좋았고 오늘은 또 마무리에 기분이 엄청 좋네. 사장 여기
오늘도 하루의 마무리는 메이플 일 패로 마무리한다. 안녕.
대박.
뭐하게?
소스 만들기.
아, 아, 제조하는 거야?
어.
마늘 넣고?
마늘.
<laughs> 이 식당도 저번에 왔, 저번에 호치민 왔을 때 왔던 식당인데 맛있어서 한 번 더 왔습니다. 바로 튀겨서 딱 갖다 주고 여기서 잘라주시고. 먹어봐.
얘 봐. 뜨거워서 너무 맛있어.
음, 너무 뜨겁다.
짜서 살짝만 돼. 너 이것도 두 개 추가했어요.
그지? 이것도 더 시킬 걸 그랬다, 그지? 이렇게 조금 나온지 까먹었어. 이거 면이랑 고기랑 같이 먹는 거잖아. 동그랑땡 같은 거 먹었어? 이거를 맛있다. 여긴 또 올만하네. 또 와도 맛있어. 괜찮아. 생각보다 우리 엄청 계획적으로 다니고 있어서 아, 아침에 일어나서 오프닝도 안 찍고 바로 첫 영상이 식당이었어.
내 말이야.
일어나자마자 씻고 바로 택시 타고, 아 지영이 맞아. <laughs> 빠미!
왜?
이것도 얘기 소개 안 하고 빠미티 샀어요.
맞아. 마미티 오천 원 주고 산.
오천 원. 아, 우리 커플로 입으려고 저도 샀는데 저는 저거 입으면 자꾸 뱃살 나오고 젖꼭지 나와가지고 못 입어요. <laughs> 베트남 재밌다. 요번 베트남 여행 뭔가 되게 알차게, 엄청 알찬데 또 그렇게 피곤하지도 않고 뭔가 싹싹싹 하면서 가는 느낌이라 기분 좋다.
엄청 알차지. 하루에 일 마사지 무조건 하지. 밥집 무조건 세 개 이상 가지.
<laughs> 맞아.
쇼핑 한 번씩 무조건 하지.
쇼핑하지. <laughs> 맞아. 옷도 샀어. 게다가 그냥 힘들게 걸어만 다닌 게 아니고 옷도 또 득템해가지고 기분 좋아.
어. 어. 맞아.
마사지 받으러 가야지. 안나스파 구글에서 방금 찾은 건데 리뷰가 구백삼십 개가 넘는데 별점이 사 점 구 점이길래 바로 왔습니다.
아, 친구. 어.
이게 지금 이거 추점이더라고. 볼래?
어? 그래, 내가 말했잖아. 이거 돌리라고. 응?
Excuse me, could you help me to do this?
아, 오케이.
Um, may I have your name and your phone number here?
Phone number?
Yes.
오케이.
How strong you want for the massage today?
Yes.
Thank you.
허벅지 종아리 여기 있지.
허벅지는 강하게, 종아리는 약하게.
아주 아주 soft soft.
에? 이렇게 이렇게.
나는 여기가 간지럼타.
간지러우니까 세게 해야지. 이게 소프트하면 안 되지.
May I have your name?
아, name?
내 반미 티셔츠 어때? 잘 나오지?
귀여워. 물어볼게.
아, 이거 하지 마.
저희 마사지 받고 나왔는데 마사지 받고 나오는 길에 외국인들이 지영이 티셔츠 보고 네 분이서
아, 저, 저거 보라고. 저 티셔츠 캣 해야 된다고.
<laughs> 반미 티셔츠 그러면서 어, 한 번 보면 절대 까먹을 수 없어 <laughs> 이러셨어 아까.
어. 아, 진짜?
어.
시간이 꽤나 많이 지났어. 밥 먹고 마사지 한번 받았는데 오늘은 시, 어
맞아. 응. 벌써 네 시 삼십삼 분이야.
네 시 삼십삼 분 바로 바로 저녁 먹으러 가요.
와. 저녁 먹으러.
그래서 밥 먹자마자 여기 왔고 또 바로 또 저, 저녁 먹으러 가야 돼.
그, 물.
아무튼 방금 밥 먹고 바로 왔습니다. 국수 먹으러. 쌀국수.
후식이야, 후식.
진짜 지금 너무 배불러. 근데 여기를 꼭 와보고 싶었던 게 핀스 사장님이랑 옥토타파 사장님 두 분이 추천해준 곳이라서 여기 가서 꼭 먹어봐라 라고 해가지고 배부른데도 한번 왔습니다.
응. 어. 우와.
아, 근데 면이 이게 넓적면이 아니네.
어어어. 이 에그맨, 에그면.
아, 되게 맛있게 생겼는데 이거?
너무 맛있게 생겼는데?
되게 맛있게 생겼어요. 면이 좀 달라. 오, 신기한데?
응? 뭐야? 근데 엄청 달아.
엄청 달아, 국물이.
어, 왜 이렇게 달지?
맛은 있는데 너무 달다.
어. 맛있다.
음.
맛있어.
한 번은 와서 드셔볼 만한 것 같아요, 여기. 그지?
어.
특히 이 비빔면, 국물 없는 거. 생과일 주스 파나 본데? 바로 저기서 파인애플 뜯어가지고 바로 파인애플 파는 거야?
같아. 우와. 뭐야.
생과일 주스 먹으려고 했는데 실내에 자리가 없어서 그러면 너무 더워 진짜.
너무 더워가지고.
금방 땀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마지막 콩카페로 가려고 합니다. 비행기 지금 타러 갔으면 좋겠다, 공항에. 그지?
어. 콩카페 먹고 발 마사지.
콩카페 먹고 발 마사지 뭐 나쁘지 않죠? 이거 계란 커트 되게 귀여워 뭔가.
그리고 계란이잖아. 그래서 노란색이야.
음, 그러니까.
약간 슈크림 아닐까?
음.
우와, 슈크림 같네.
끈적해.
어. 음, 이거는 치즈 맛 난다. 재밌다. 새로운 거 먹으니까 재밌어.
와.
음.
아니 이 크림 되게 맛있다.
아니, 이거 밑에 있는 커피도 겁나 맛있어. 아니, 콩카페 안 가게.
진짜로. 마지막 날 저녁에 카메라 안 챙기고 지영이랑 이자카야를 가서 간단하게 먹으러 갔는데 야식으로 택시를 탔는데 택시 금액이 너무 눈탱이가 막, 막 미터기가 엄청 빨리 오르는 거예요. 그래서 갈 때는 십만 동이 나왔어요. 근데 다 먹고 올 때는 이만 동밖에 안 나옴. 다섯 배를 저한테 눈탱이를 쳤습니다.
그래서 이거 미터기가 빨리빨리 오르면 그냥 한 번 오르자마자 바로 멈춰가지고 왜 빨리 오르냐 내리겠다 해서 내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몰랐어요. 저는 야간 할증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야간 할증이 없더라고요.
있긴 있대.
아, 있긴 있대? <laughs> 있긴 있는데 아무튼 그렇게 심하게 오르는 건 아니야. 근데 더 큰 문제는 뭐였냐면요, 이게 너무 빨리 오르니까 좀 당황한 거야. 나도 금액이 금액을 당황해가지고 그 사람이 십만 동이 나왔는데 제가 이 금액도 잘 모르니까 뭐 이렇게 저는 오만 동짜리 두 개를 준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만 동짜리 두 개를 줘가지고 그 사람이 아니야 아니야 전 너 돈 잘못 줬어. 엄청 친절해요. 아니야 아니야 너 잘못 줬어 잘못 줬어. 그래서 내가 또 한, 한 두 번 틀렸어. 그래서 돈 봉투를 꺼내고 내가 이렇게 이제 하다가 이렇게 보고 있는데 그 사람이 이걸 꺼내려고 했거든? 근데 가-, 그러고 십만 동인데 이제 십만 동도 보여줬어. 근데 걔가 갑자기 이걸 봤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이렇게 들고 있잖아? 쟤 일로 와봐. 손만 보여봐. 그대로 놓고. 지영이 손이 제 손이에요. 내가 봉투를 들고 내가 내야 될 돈이 십만 동이야. 이거 십만 동 같이 들어봐. 여기 두 개를 같이 들고 있어. 근데 내가 택시기사예요. 이거를 이렇게 내 시야에서 가려. 신문을 이렇게 올려서. 그리고 펜으로 아니야 아니야 이거 네 돈 잘못했어. 지금 이거 구백오십만 동이라니까? 구백오십만 동.
뽑은 거 아니야, 돈?
오십만 동 내가 지금 네 거 뽑은 거야 여기서.
그 사람도 뽑은 거 아니야?
아, 아이, 조금 조금 나가지고 제가 에이, 에이, 그래도 헤이 헤이 그랬잖아. 헤이 헤이.
응.
그래서, 그래서 내가 걔 신, 어, 걔 신문 이렇게 뒤집어 보고 그랬더니 걔가 자기도 알 거야.
난 강석이 왜 갑자기 화내나 했어.
내가 눈치챈 거야. 그랬더니 어, 어 이랬다니까.
응.
신문 내려놓고 이렇게. 지영이는 그때 상황이 이게 빼가는 상황인지 몰랐으니까 걔 행동이 잘 안 보였을 거 아니야.
어, 나는 왜, 어.
근데 나는 그걸 빼가는 걸 눈치채고 이렇게 해보니까 아니야 아니야 없어 없어 없어.
강석이가 막 화를 내길래 왜 뭐 돈 헷갈린 건 우리 잘못인데 왜 강석이가 화내지?
그니까 그니까 근데 진짜 조심해야 돼.
이랬는데.
이거 그냥 가려서 자기가 이제 얼마를 받아야겠다고 펜으로 펜으로 뭐 이렇게 쓰는 척 그냥 이렇게 하면서 여기서 그냥 이렇게 제일 끝에 거 한 장만 탁 빼가지고 이렇게 또 뺀 거야. 이렇게 오십만 동. 택시비는 십만 동도 사기당한 건데 지금 방금 손으로 내가 지금 백만 동을 뺀 거거든.
미쳤네, 진짜.
이거 당할 뻔했다니까.
사이코네.
조심하, 님, 님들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님들
그 택시 번호를 찍었는데 제대로 안 보여도 그래도 뭔가 이렇게 확대하면 보이거든?
제대로 안 보여가지고. 음.
근데 가짜 택시들도 있대.
아, 베트남에는 가짜 택시가 있대?
어, 어.
근데 진짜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거 특히 돈 봉투 같은 거 진짜 이거 서강석 진짜 최고야. 이거 막 이걸 안 당해?
당했는데 모르고 있는 거 아니야, 지금?
아, 아니라니까 내가
돈, 돈 세박.
지금 백사십만 동 남았는데?
어?
아니 마지막 식당에서 현금으로 안 먹었어?
우리 마지막 식당?
스페인 식당.
오, 카드로 긁었지?
에이, 현금으로 냈지. 이, 이 새끼가 어디서 이 씨.
<laughs>
야, 서강석 대단해. 그걸 안 걸렸어. 그 진짜 이 미세한 촉감을 이 손끝에서 살짝 느껴가지고 어, 이 새끼 봐? 그래서 Hey! Stop it!
안 그랬잖아. 예! 소리 질렀잖아. 그냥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들으니까.
아무튼 그러니까 님 조심하십시오. 이렇게 빼가는 거. 어우씨, 식겁했네. 아무튼 이렇게 아주 기분 좋게 아주
기분 좋게요? 나는 기분 더럽겠는데 어떻게 그게 기분 좋겠지?
성격 차이거든 내가 봤을 때.
어.
이 팔만 동을 사기당한 거 당연히 기분 나쁘지. 하지.
팔만, 팔만, 팔만 돈 더 냈으니까?
파, 팔만 동 방금 팔만 동을 더 냈잖아, 올 때 갈 때.
어. 어.
근데 나는 지금 속으로 와, 백만 동을 아꼈네.
사천 원 더 냈지.
이 씨발 사기당했으면, 저 새끼한테 사기당했으면 백만 동이 날아갈 뻔했는데 와 그래.
난 그런 악마 새끼한테 내가 사천 원을 줬다는 것 자체가 너무 아까워.
잘못하면은 오만 원 줄 뻔했는데.
그, 이, 그건 안 줬으니까 이미 준 거.
근데 그래서 좋게 좋게 생각하자. 아주 기분 좋게 아주 오만 원 사기 안 당하고 백만 동 안 날리고 이렇게 베트남 여행을 마무리할 것 같습니다. <laughs> 내일은 안 찍을 것 같지? 이렇게 안녕, 바이바이. 손 흔들어줘. 안녕 안녕. <laughs> 재밌었다 이번 베트남 여행.